예, 오늘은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로 십일 장 일 절을 통하여서 냉수 한 잔이라도 대접하라 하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받아 누리겠습니다. 오늘은 대강절 첫 주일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강림절, 우리 교독문에도 강림절 이렇게 되어 있죠. 또 천주교 같은 데서는 대림절, 그래서 강림절, 대강절, 대림절 이런 용어로 쓰이고 있는데, 공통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기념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기간을 강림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러나 여기에 하나 덧붙인다면은 이제 성탄을 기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언약하신 그 언약을 믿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갈망하는 삶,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갈망하는 삶을 살아가겠다는 그 결단 속에서의 강림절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말씀과 예수님의 오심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또 예수님은 생애 속에서 무엇을 말씀하셨는가를 생각하면서 우리들이 진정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성도로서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갈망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성탄을 기념한다는 성도로서 어떤 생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본문을 통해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떠한 선행을 너희가 행하라. 물 한 잔이라도 대접해라. 그러면은 그 선행의 값을 받을 것이다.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만은 그보다는 어떠한 선행을 행함으로 너희가 상을 받는다. 이거보다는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는 연합된 삶을 이 세상에서 어떻게 이루어 갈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제자들을 영접하든 선지자를 영접하든 또는 의롭다 여김을 받는 성도들을 영접하든, 다시 말하면 그들을 대접하든 또 선지자를 대접하든 제자들을 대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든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즉 구원의 영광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이하에서부터 쭉 말씀해 오셨습니다. 세상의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또 너희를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만 나흘 전까지 견뎌라, 다시 말하면 인내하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또 너희가 어느 곳에서 이렇게 조용하게 이 복음의 말씀을 듣지만 너희는 이 복음을 선포하는데 집 위에서, 이게 오늘날로 번역하면 요즘 번역본들은 옥상에서, 왜 뭐 유대 환경하고 우리 환경이 다릅니다만은 집, 집 꼭대기 하면 옥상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옥상에서 전파하는 게 모든 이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모든 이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선포하라. 그러다 보면은 너희들에게 어려움도 있을 거고 고난도 있을 것이다. 그럴 때 너희가 또한 목숨을 잃는 자도 있을 것인데 그 목숨을 잃는 자는 얻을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말씀들의 연속상에 있는 결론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힘든 것만 말씀하셨는가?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거기에 대해 반전의 말씀으로 위로와 소망을 주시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십 절은 세상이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를 본다는 교회 공동체의 영광의 말씀을 주시고, 사십일 절에서는 선지자가 받아야 할 상을 우리가 받고 또 의롭다 여김을 받는 성도들을 영접하는 것 역시 우리가 영생의 선물을 받은 자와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복음을 전하는 자들과 함께 당시의 제자들은 물론 선지자들은 물론 또 의롭다 여김을 받는 성도들은 물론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 역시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서 그들과 동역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 인정하시는 그런 은혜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할 때 복음은 목사들만 선포하는 거야, 이렇게 또 전도자들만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 전도는 모든 성도가 해야 할 일입니다. 왜? 모든 성도가 구원받았고 그 은혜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 받은 구원의 은혜를 모든 이들에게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이나 선지자들이나 당시에 의롭다 여김을 받는 성도들이나 모두가, 이 시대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한 은혜 안에 동역하는 백성들이다라는 것을 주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제자들을 영접하는 자들이 어떤 자들이겠어요? 예수, 그들의 복음을 듣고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들을 영접하는 자들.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거부하는 자들도 있고 또 사이비 이단들은 엉뚱한 말로 사람들을 미혹해가는 일들도 있게 됩니다만은 우리가 전도자를 영접한다는 것은 그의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얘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접하는 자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자의 행위와 같다. 그래서 그 은혜의 삶으로 들어오는 그러한 것에 대한 위로의 또 소망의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가 그런 마음에서 전도자를 대접하고 그들에게 냉수 한 잔이라도 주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서로 마음이 통한다는 거잖아요. 또 당신과 내가 같은 마음이요 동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당시의 환경으로서는 그게 아주 절대적이었죠. 우리 생각해 보세요. 암울한 시대에 우리 말도 함부로 못하던 시대도 있었잖아요. 그렇잖아요. 함부로 하다가는 엉뚱한 말 하다가는 그냥 붙들려가고 감옥에 가는 그런 시대. 그런데 예수님 오셨을 때는 그보다 더 암울한 시대였어요. 로마 압제, 압제 밑에 또 유대 종교의 지도자들의 압제 밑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믿는다는 사실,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하는 것을 모든 이들이 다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그와 같은 일을 한다는 것은, 그런 동질성을 표현한다는 것은 같은 교회 공동체의 성도로서의 우리가 당신을 받아들이고 나도 예수 믿는 사람이요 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그런 삶을 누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삼가 이 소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노니 저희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배움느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할 때 이 소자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작은 자, 소자, 여기 이 본문은 제자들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지금. 그런데 또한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 마태복음 십팔 장 여기에서 이 소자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누구를 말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을 말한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 생각에는 어떻겠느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잊어버렸다. 그럼 너희가 그 하나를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 아흔아홉 마리는 우리에 놓아두고 그 한 마리를 찾아 밤새도록 쫓아다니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았을 때 너희가 얼마나 기뻐하겠느냐. 그러면서 이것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도 이와 같이 한 마리의 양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다 구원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시고 택하신 백성은 다 구원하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소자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찾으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 개역성경에는 이게 빠져있고 각주가 있는 성경들은 밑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십일 절 말씀이 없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십일 절에 이렇게 뭐라고 되어 있느냐? 인자가 온 것은 잃은 자를 구원하려 함이니라. 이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뭐예요? 잃어버린 그러한 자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 백성을 구원하러 오신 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그래서 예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 성탄절이에요. 성탄절이 예수님이 출생한 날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건 누구도 몰라요. 그래서 한 날을 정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마리 양이라도, 한 백성이라도, 한 하나님의 자녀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반드시 그 뜻대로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십팔 장의 소자는 우리가 말하는 오늘 본문의 제자들을 말하는 소자와는 다른 개념이다 라는 것을 좀 이해를 하시고, 그러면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말하는 소자는 가난하고 힘없고 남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또 낮은 자리에서 세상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못하고 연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 귀히 여김 받을, 받는 하나님의 선택된 성도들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길을 잃은 한 마리 양을 애타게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라도 잃지 않으신다고 했는데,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 그러기 위하여 그 일을 하기 위하여 보냄받은 제자들, 또 복음 전도자들에게 냉수 한 잔이라도 대접하면 그 사람은 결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이라는 게 뭐 이 세상에서 상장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고 하늘 영광을 누리게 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십 장 십칠 절 이하에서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들을 모아놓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에게 넘기워져서 이제 그들이 이방인들에게 나를 넘겨주고 나는 그들에게 능욕을 받고 채찍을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그리고 삼 일에 살아날 것이다. 그런데 이십 절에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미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구하는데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으시니까 가로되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저는 이 내용을 읽으면서 이번 설교 준비를 하면서 순간 무슨 생각이 들어서 지금까지 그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 못 해봤는데 그래도 세베대의 아들 어미는 예수님을 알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을 쉽게 해서 말귀를 알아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 이분은 그런 권능이 있으시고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걸 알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안 믿어지면 하겠어요? 믿어졌으니까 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라고 그러니까 제자들은 오케이 합니다. 오케이 해요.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그러니까 언젠가는 마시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다 순교하잖아요. 그러니까 언젠 내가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편과 우편에 앉는 그 결정은 누가 하느냐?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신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런 일에 신경 쓰지 말고 뭘 해라? 너희에게 주어진 그 은혜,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살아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여기서 뭘 말씀하는 거예요? 우편, 좌편, 그거 상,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가 다 하시니까 그거 신경 쓰지 마. 너희는 너희에게 주어진 은혜대로 그 일에 충실하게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응? 그런데 그 순간 끼어들게 하면서 이십사 절에 뭐가 들어오느냐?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겼다고 그랬어요. 지금 말씀 누가 했어요? 세베대의 아들의 어미가 말했어요. 근데 제자들이 그 어미한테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자기 동료인 아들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화를 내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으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 이게 뭐란 얘기예요? 결국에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안다면은 예수님이 그리하신 섬기러 오신 것 같이 너희도 섬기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 하는 얘기예요. 음? 그러면서 인자가 온 것은 섬기며 받으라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런 행위가 냉수 한 잔이라도 대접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이런 행위가 냉수 한 잔이라도 대접하는 행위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그 행동을 뭘로 보이신다고 했어요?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놓으시면서 대속물로 내어놓으시는 것. 이게 냉수 한 잔이라도 대접하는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도 그러한 자세로 서로를 섬겨라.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늘 말씀하고 묵상하고 기억하고 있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하에서 끝에 말씀하시죠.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기서 분부한 것은 말씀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지금 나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는 섬기러 왔다고 했잖아요. 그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교회 공동체로서 하늘 영광을 누릴 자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얼마나 커다란 위로의 말씀이요 소망의 말씀인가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냥 단순히 냉수 한 잔이라도 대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상을 주십니다. 출세를 시킵니다. 부자가 되게 합니다. 산더미같이 돈을 쌓아줄 것입니다. 그런 말 아니에요. 그런 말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즉 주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땅끝까지 천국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증거하는 자들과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누구와 함께 하신다? 세상 끝날까지 누구와 함께 하신다? 그 천국 복음을 증거하며 사는 자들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왜? 이 천국 복음이 세상 끝까지 전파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는 우리의 삶으로 천국 복음을 선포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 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또 그들이 하늘 상급을 받고 예비된 영광의 나라의 영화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 따로, 복음 따로, 생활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생활하는 그러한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은 행함이 없는 믿음이다 하니까 그냥 행함으로 구원받는다 그 말씀이 아니고 너희가 믿느냐? 너희가 천국 복음을 전하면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너희의 삶 자체가 그런 삶이 되어야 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 이하에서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담을 듣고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습니다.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그러니까 그 유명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첫째 드린 계명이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둘째 드린 계명이다 하니까 이 두 계명이 나눠진 것 같은데 아니, 하나예요, 하나. 하나예요, 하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예요, 하나. 그러므로 우리가 예를 든다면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이하에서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정리합니다. 냉수 한 그릇 한 잔이라도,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면 상을 잃지 않는 거 이십오 장에 답이 나와요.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니라. 그러시면서 삼십사 절에 그때 임금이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한 거야. 상속하라. 그러면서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함께 어, 이거 그러면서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주여, 여기 의인은 누구를 말해요 지금? 구원받은 성도들, 제자들을 말해요. 그러면서 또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공궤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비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모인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야. 이때는 제자뿐만 아니라 선지자뿐 아니라 의롭다 하는 성도들뿐 아니라 모든 우리 공동체 속에서 그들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
이 말씀은 그 현장에 모인 자들뿐만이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속되는 모든 성도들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이 현장에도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사십일 절에서 이 안에는 반대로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지 저주를 받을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라고 지옥에 선포를 합니다. 그는 똑같이 말합니다. 너희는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돌아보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니까 이들도 주여, 우리가 언제 그렇게 주리신 것을, 목마르신 것을, 나그네신 것을, 벗은 것을, 병드신 것을, 옥에 갇힌 걸 공경치 아니, 그, 공경하지 아니하였습니까? 하고 물어요. 그러니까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그러면서 저희는 영벌에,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우리 나이 먹으면 뼈마디가 쑤시고 아프죠. 또 뭐 하나 하는 것도 고통스럽잖아요. 그러나 즐거움으로 하세요. 이것도 세상에서 그 어떤 힘든 것도 지옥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또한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광스럽고 영화로운 하나님 나라를 보장하고 있고 그런 삶의 은혜를 누리도록 권유하는 은혜를 우리가 늘 받아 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 삶을 통하여 복음을 선포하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